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자, DSLR, 미러리스, 카메라, 그리고 웹캠. 이것들은 전부 나를 촬영해서 보이는 일종의 모든 카메라 이름이죠. 우리가 줌콜 볼 때, 핸드폰으로 볼 때 핸드폰 앞에도 소형 카메라가 달려 있고요. 핸드폰 뒷면에도 카메라가 있잖아요. 이것들 모두 방송에 활용할 수 있는 카메라가 맞아요. 그런데 이런 카메라들로 방송을, 수익을 얻으려는 방송을 하려고 하다 보니 컴퓨터를 이용해서 연결하는 것이 쉽지 않고 연결하려고 해도 예쁘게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방송을 할 때 외부, 무슨 야외에서 방송할 때 야방이라고 하죠. 야외에서 와이파이나 인터넷을 이용해서 야외에서 이렇게 폰을 들고 방송하는 것이 아닌 다음에는 실내에서 방송을 할 때는 웹캠, DSLR, 미러리스 등을 이용해서 방송을 송출합니다. 지금 제 앞에 보고 있는 요 마이크도, 요 카메라도 웹캠이고요. DSLR이 아니고 웹캠입니다. 이런 웹캠, DSLR, 미러리스를 오늘 보여드릴 건데, 어떤 사람은 DSLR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미러리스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카메라라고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요 모든 것을 그냥 제가 통칭 합쳐서 카메라라고 호칭하겠습니다. 엄연히 DSLR과 미러리스는 다른 제품입니다. 하지만 그냥 모두 이해하기 쉽게 카메라 이렇게 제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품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사실 카메라 시장은 캐논 카메라 시장과 소니 카메라 시장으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카메라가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대부분 캐논 카메라와 소니 카메라 이 두 가지를 제일 많이 쓰는데, 그 중에서도 캐논 카메라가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금 보이는 화면, 자료 이런 것들은 제가 다 방송 끝나고 여기 방송 세팅 1기 반에다가 드릴 거니까 이 자료 다 여러분들에게 드릴 거예요. 자, EOS RP라는 카메라와 EOS M200이라는 카메라 이 두 가지 종류가 제가 여태까지 세팅을 하면서 가장 많이 세팅한 종류의 두 가지 카메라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를 자동차로 비교하자면 EOS RP라는 카메라는 차로 따지면 그랜저 제네시스, 요 EOS M200은 아반떼, 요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EOS RP를 제가 오늘 직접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EOS RP를 직접 연결하고 시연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보시는 거라 제가 스피드 있게 빨리빨리 하지 않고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OS RP의 가격은 카메라 한 대당 100에서 120만 원 정도 합니다. 자, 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가 방송 세팅에서 카메라 어떤 거 사야 돼요 라고 하면 이렇게 네이버 검색창에 EOS RP라고 엔터를 딱 치세요. 그러면 여기에 네이버 가격 비교에 가격대가 이렇게 뜰 겁니다. 그죠? 그러면 요 EOS RP를 보면 어떤 거는 여기 89만 원이라고 써 있고요. 여기 보시면 100만 원, 140만 원 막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 가격 비교에 딱 클릭을 하면은요, 쭉 이렇게 최저가부터 쭉 뜹니다. 그러면 여기에 89만 2,180원짜리를 우리가 살려고 이런 데 들어가서 사러 가기 최저가 딱 누르면 89만 2,000원이라고 해서 이거를 장바구니에 담고 주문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연락이 와요. 이 제품은 C급 상품이며 몇 년간 사용한 중고인데요. 좋은 제품은 따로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시 리퍼 상품 중고 제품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89만 원짜리 제품은 새 상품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제 모르고 처음에 주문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카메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데 들어가서 EOS RP라는 제품을 들어가 보면 여기 100만 원대 이렇게 써 있죠. 100만, 102만 5천 원. 그러면 요것도 이렇게 내려보면 요 제품도 중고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서 우리가 제품을 살 때 고객이 EOS RP 카메라 구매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이렇게 들어가서 포인트는 EOS RP를 네이버에 치시면 가격대가 쭉 뜨는데 100만 원 정도까지는 중고 상품이고 새 상품은 120만 원 정도 합니다 라는 가격대 정도만 알아도 우리가 이 제품을 아는 전문가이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어디서부터 중고냐면 카메라는 박스가 있는데요. 박스를 딱 테이프를 뜯어서 꺼내면 중고예요. 카메라 사진 한 장도 안 찍어도 테이핑을 잘라서 꺼내는 순간 중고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중고라고 해도 사진을 안 찍은 카메라도 있고 정말 새 것 같은 중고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EOS RP 카메라를 갖다가 우리가 살 때는 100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가장 적당한 가격대고 완벽한 새 상품은 약 120만 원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카메라가 100에서 120만 원 정도 하는구나. 어디서 산다? 네이버에서 많이 산다. 쿠팡이 좀 더 비싸서 그래요. 그리고 구매할 때 100만 원 정도는 리퍼 상품이나 진열 상품, 중고 상품이고요. 새 상품은 한 120만 원 정도 한다라는 단가 정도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카메라에는 렌즈를 달아야 되거든요. 자, 아까 전에 말씀드린 우리가 초고화질 카메라, 캐논 카메라에 앞에다가 장착하는 렌즈입니다. 왼쪽 거 보시면 35라고 적혀 있고요. 오른쪽으로 적혀 있는 건 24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것은 화각을 이야기하는 숫자예요. 왼쪽 렌즈는 이렇게 35mm 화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른쪽 거는 더 이렇게 벌어진 광각 24mm 렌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렌즈가 적혀 있는 숫자가 위로 올라갈수록 클수록 내가 더 가까이 나오는 느낌입니다. 자, 이해하시겠습니까?
제가 여기 앞에 카메라가 있는데 35mm 렌즈를 꼽고 24mm 렌즈를 꼽고 여러 가지 렌즈를, 예를 들어서 50mm 렌즈를 꼽았다고 생각하면 렌즈의 숫자가 올라갈수록 앞에 앉은 느낌이 나고요. 렌즈의 숫자가 낮아질수록 뒤로 가는 느낌이 납니다. 그 이유는 렌즈가 갖고 있는 화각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라이브 스트리밍 또는 뭐 뉴스 방송자 여러 가지 방송을 했을 때 우리가 이렇게 의자에 편하게 앉으면 앞에서 앞으로 나란히 했었을 때에 카메라가 손에 안 닿는 경우가 더 많죠. 보통 카메라와 내 얼굴 간의 거리는 80에서 90cm, 멀게는 1m에서 가장 예쁜 화각과 촬영 각도가 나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앞에 카메라가 있습니다. 카메라와 나와의 거리는 최소 80cm에서 90cm, 멀게는 1m가량 이렇게 떨어졌을 때에 가장 예쁘게 화면이 잘 잡힙니다. 만약에 제가 카메라 앞으로 이렇게 얼굴을 지금처럼 들이밀고 있다면 이런 방송은 굉장히 부담스럽겠죠. 얼굴이 꽉 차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앉았을 때 지금처럼 내 가슴, 명치 정도가 나오고 머리, 내 두상이 화면을 넘지 않는, 내가 주먹에 머리 위에 사과 하나 올려놨다고 생각하고 내 명치 정도가 나오는 거리에 화면을 잡으려면 그러면 왼쪽에 있는 35mm 렌즈가 가장 적합합니다. 그러니까 1인 방송자에게 9시 뉴스데스크처럼 내가 주인공이 돼서 우리가 넥타이를 매면 쭉 내려가서 명치 정도 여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제 화면에 제 얼굴 정도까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른쪽에 있는 24mm는 이렇게 제가 지금 앉아있는, 제가 내 뒤로 가니까 굉장히 배경이 더 커지고 제가 작게 나오죠. 화각이 넓게 잡혀서 뒤에 배경을 많이 보여주는 렌즈입니다. 즉, 2명 이상이 합방, 둘이서 같이 방송을 하거나 2인 방송, 3인 방송에도 적합하고요. 내가 패션 유튜버라든지 아니면 먹는 것을 많이 보여줘야 하는 먹방 유튜버라든지 뒤에 옷을 갈아입는 의류를 많이 보여줘야 된다든지 제품 진열을 많이 해서 뒷배경을 넓게 보여줘야 된다라고 할 경우에는 24mm 렌즈를 사용합니다. 보통 방송에 사용하는 렌즈는 35mm 렌즈, 24mm 렌즈, 그리고 35와 24의 중간쯤인 28mm 렌즈 정도 해서 이 세 가지 값 렌즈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캐논에서 나오는 렌즈는 수십 개의 종류가 있는데요. 제가 처음에 어떤 렌즈를 사용해야 되는지 몰라서 수많은 렌즈를 테스트한 결과 방송에 적합한 DSLR 카메라의 렌즈는 35mm, 24mm 요 두 가지 렌즈를 가장 많이 구매하는 렌즈입니다. 그러니까 딱 두 개만 외워주세요. 카메라 EOS RP 사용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렌즈는 뭐 사야 되나요? 렌즈는요, 혼자 사용하실 때는 35mm, 내가 더 넓게 나오고 2인 이상 방송할 때는 24mm 렌즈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내가 가깝게 나오는 느낌은 35mm, 내가 멀게 나오는 느낌은 24mm.
내가 방송하는 방이 좁아서 좁게 보이고 싶으면 35mm, 거실 등 넓은 장소에서 방송해서 뒷배경이 넓게 나오고 싶으면 24mm, 요 둘 중에 선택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그래서 35mm 렌즈는 보통 50만원대 가격대가 돼 있고요. 24mm 렌즈는 70만원대 가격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요 가격대로 50만원대나 70만원대의 렌즈를 구매하시면 고객한테 구매하세요 라고 링크를 보내주거나 추천드리면 되겠죠. 그런데 35mm와 24mm 렌즈를 둘 다 사서 쓰시는 분은 없습니다. 왜냐면 두 개 사게 되면 렌즈 값이 워낙 많이 비싸지기 때문에 보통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왜 렌즈 설명을 이토록 길게 하냐면 이 렌즈를 알아야 방송 상담을 할 때 제가 방송을 DSLR 방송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그러시나요? 방송 시작할 때 필요한 카메라와 렌즈 정보도 저희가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 라고 해서 요 두 가지의 렌즈 정보만 잘 알고 계셔도 좀 전문가 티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